태안군이 안면읍 승언 일, 이에 중규모 엘피지 배관망 구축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중규모 엘피지 배관망 구축 사업은 도시가스 미공급 지역의 읍면 단위 소재지권 중심 지역에 엘피지 저장시설과 배관망을 구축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기존 엘피지 용기 개별 배송 공급과 달리 저장 탱크와 배관망 방식의 집단 공급이 이뤄져 가스요금이 삼십 퍼센트 정도 절감되고 사고 예방 효과도 있어 안전성도 다섯 배 이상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도시가스에 준하는 끊김이 없는 연료 공급으로 편리성이 증대되고 시설 현대화로 주거환경 미관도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번 사업이 성공적으로 준공되면서 승언 일, 이 주민 칠백여 세대가 혜택을 보게 됐습니다. 현재 근흥면 신진 일, 이에 대해서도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태안군은 앞으로도 군민을 위한 사업을 지속적으로 발굴 추진해 에너지 불균형을 해소해 나갈 방침입니다.